안녕하세요. 동알티비입니다. 여러분들 가끔 백화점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이러한 광경이 심심찮게 목격이 됩니다. 보통 이제 이거는 남녀노소를 불문을 하고 남자하고 여자가 중간중간에 티격태격돼요. 그 상황에 조금 귀를 기울이면은 결국은 이유는 한 가지입니다. 남자 같은 경우에는 좀 빨리 가자 그러고, 여자 같은 경우에는 아직 볼 일이 덜 끝났다 그러고, 남자 같은 경우에는 대충 그냥 보고 사면 되지 뭘 그렇게 뚫어져라 보냐고, 어? 도대체 지금 이게 몇 번째냐고, 똑같은 물건을 왜 열 번을 보냐고 막 이렇게 따지고 대들죠. 하지만 여자들의 경우에는 열 번밖에 안 봤다고, 적어도 두어 번은 더 봐야 된다고 이러면서 그냥 옥신각신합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에도 다 이유가 있습니다. 다 이유가 있으니까 오늘 제가 하는 얘기를 잘 듣고 앞으로는 이러한 오해를 싹 벗어 던지시길 바랍니다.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수렵 채집 시절 여자들은 늘 바구니를 옆에 딱 끼고 밖에 나가서 이것저것을 구해옵니다. 아, 뭐 여기서 여자들의 가방이 중요한 이유가 나오죠. 왜냐하면 옷이야 뭐 거기서 거기잖아요. 그렇지만 이 바구니, 가방 같은 경우에는 거기다가 아주 예쁘게 알록달록 여러 가지 장신구로 꾸밀 수가 있거든요. 그러면서 자신의 그러한 능력 있는 모습을 다른 동성에게 보여주는 그러한 절묘한 기회가 되는 것이 바로 가방이라고 하는 그 아이템이 가져다 주는 것입니다. 뭐 아무튼 굉장히 다양한 동식물들을 밖에 나가서 구해와요. 하지만 아무거나 막 주워오진 않습니다. 먹을 것, 그리고 먹지 못하는 것, 이것을 구별을 잘 해서 집에 잘 가지고 와야죠. 그리고 이러한 활동들은요, 상당히 높은 수준의 지식과 그리고 집중력을 필요하는 것이죠. 자신을 예쁘게 가꾸는 아이템뿐만이 아니고 자기가 살고 있는 거주지 또한 예쁘고 따뜻하게 꾸며야 되겠죠. 더군다나 자신의 어떠한 식구들, 자기 자식들이 입어야 될 옷도 만들어야 되는 것이고, 결국 가족이라고 하는 공동체가 원활하게 굴러가기 위해서는 여자들의 이러한 채집 능력, 기억력, 그리고 창의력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갑자기 창의력? 창의력 상당히 중요하죠. 왜냐하면 내가 밖에 나가서 뭔가 좋은 아이템을 채집을 했어. 그러면 그 아이템을 딱 보는 순간 머릿속으로 자기 집에 대한 청사진이 쫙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아, 이거는 여기에다가 배치를 하고 나중에 이런 상황이 생기면은 요렇게럼 쓰고, 그리고 아, 이거는 첫째 아들, 둘째 딸, 걔한테 주면 딱 좋겠다. 이런 것들이 바로 그 자리에서 술술술술 나와야 됩니다. 굉장히 창의적인 활동이에요. 지금 당장에는 필요가 없을 순 있어. 그러나 자꾸 왔다리 갔다리 하다 보면 그 쓰임새가 머릿속에서, 여자들의 머릿속에서 서서히 서서히 만들어집니다. 그게 여자들의 본능이에요. 그게 여자들이 좋은 아이템, 좋은 상품을 봤을 때 지금 당장 쓸모가 없다고 하더라도 추후에 후일을 도모하기 위한 그러한 창의력이 발동을 하는 겁니다. 물론 현대에 이르러서 이러한 채집, 사냥 활동은 더 이상 할 필요가 없죠. 하지만 이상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일단 여자들이 뭐 가방이 됐든 뭐 장바구니가 됐든 옆구리에 뭔가 하나 딱 차고 있어. 그러면 갑자기 칠백만 년 전에 이 채집 본능 프로그램이 활성화가 돼요. 갑자기 컴퓨터 본체에서 그냥 윙 소리가 나는 거예요. 마치 지피유가 돌아가듯이. 일단 남자들은 뭐 하나 필요한 것이 있어서 쇼핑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그것만 사면 남자의 쇼핑은 끝납니다. 사냥이 원래 그렇습니다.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사냥 나갈 때 이것저것 쫓아다녀 봐야 다 놓쳐버려요. 차라리 하나 딱 정해가지고 그놈만, 그놈만 노려야 사냥이 성공할까 말까인데 이것저것 눈독 들여봤자 큰 성과가 없습니다. 이것이 지금 남자한테도 그대로 이어져 오고 있는 거예요. 필요한 거 하나만 사면 끝! 이게 남자의 쇼핑이죠. 하지만 여자의 경우는 상당히 다릅니다. 쇼핑에 대한 청사진이 없이 무작정 나가. 그리고 시장 중간에 딱 서가지고는 두리번 두리번 거려. 아차! 이때가 여러분들 어떤 때죠? 바로 칠백만 년 넘게 이어져 온 채집, 채집 프로그램이 발동되는 그러한 순간입니다. 이것을 남자가 알아차린다고 간담이 서늘해지죠. 왜? 지갑이 개털될 게 뻔하거든요. 여자들에게 쇼핑은 단순한 제품 구입 그 이상입니다. 여자들이 쇼핑하는 동선을 잘 보세요. 그러면 자기가 쇼핑하는 동선에 들어오는 거의 모든 어떠한 점포 사장님, 점원, 그 사람들하고 거의 다 소통을 합니다. 생판 처음 보는 남인데도 그것도 아주 자연스럽게 마치 어제 여기서 물건을 왕창 산 것처럼 이러한 사회활동을 통해서 특정 브랜드와 가까워지게 되고 그리고 특정 점포와 가까워지게 되는 거죠. 마케터들은 이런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어떠한 제품을 팔 때 이야기를 만들어서 이야기를 엮어서 시장에 내놓았었을 때 여자들한테 잘 먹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리고 이러한 제품에 숨어져 있는 이야기는 해당 브랜드뿐만이 아니고 해당 점포에서 일하는 사장님들 그리고 점원들하고도 끈끈한 유대감을 형성하게 만들어줍니다. 결국 제품 하나에서 출발한 것이 나중에는 인간관계, 유대감이 형성이 되는 그러한 결말을 만들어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가능하면 특정 점포에 머무르는 시간 혹은 특정 쇼 호스트들과 머무르는 시간, 그 시간을 어떻게 하면 많이 확보할 수 있을까? 이러한 아이디어에 전 세계 마케터들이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여자와 남자의 이러한 쇼핑 차이점 때문에 사실 남자들에게 여자와의 쇼핑은 업무의 연장선이죠. 그래서 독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Kindergarten 아시죠? 유치원. 여기에서 아이들을 뜻하는 Kinder는 빼버리고 남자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Männer라는 단어를 넣어서 Männergarten이라고 하는 일종의 엔터테인먼트 장소를 따로 마련해 두고 있습니다. 뭐 해석하면 탁아소가 아니고 탁남소가 되겠죠. 여자가 쇼핑하고 있는 사이에 남자들은 이러한 Männergarten에서 약간의 음주 가무를 즐길 수가 있습니다. 맥주를 팔고요. 그리고 맥주와 곁들일 수 있는 간단한 snacks, 안주죠. 기본 안주. 그것을 제공해주고 있죠. 프랑스도 가르데리라고 하는 남성용 탁아소가 있어요. <laughs> 남성용 탁아소. 아무튼 이거 남성용 탁아소가 있는데 독일의 Männergarten과 똑같습니다. 여자들이 쇼핑하고 있는 그 틈을 타서, 그 틈을 노려서 남자들은 자기만의 시간을 맥주와 함께 보내는 거죠. 현대 문명이라든가 문화가 우리 인간에게 주는 세련됨은 분명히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인간이 지금까지 수백만 년 동안을 지구상에 살아오면서 계속해서 디엔에이를 통해서 타고 내려온 생존 프로그램, 그것을 우리는 쉽게 무시할 수가 없습니다. 남자와 여자가 서로서로 오손도손하게 지내기 위해서는 남자와 여자와 어떠한 차이점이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공부를 해 나가야 할 필요성이 있어 보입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예, 들어가십시오.